여러분 안녕하세요. 안교수의 복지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동영상 편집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가 동영상 편집 그러면 어렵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편안하게 휴대폰에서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VLLO, 블로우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완성된 영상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화면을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찾기 하시고 VLLO를 치면 블로 쉬운 브이로그 앱이라고 뜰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앱을 설치를 하시고요. 제 휴대폰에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설치가 끝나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구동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동영상 편집하는 장면인데요. 일단 여러분들 앱에 깔려 있는 것들 중에서 블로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뜰 거고요. 여기에 멋진 비디오, 모션 포토 이렇게 뜹니다. 멋진 비디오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휴대폰 안에 있는 영상들이 나타나게 될 거고요. 그 중에서 빈 장면 넣기, 그 다음에 원하는 파일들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하단부에 해당되는 영상 클립들이 선택이 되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원하는 그런 영상 클립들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런 선택이 다 끝나면 다음 장면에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이 잘못된 것들은 위에 있는 클립에 있는 X를 누르면 없어지고요. 새로운 것들 손으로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클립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다 해서 완성을 하면 꺼지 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냥 가만히 계시고요. 화면 비율도 기본으로 놔두시고 V를 클릭하고 넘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 선택한 영상 클립들이 이렇게 화면에 뜨게 되고요. 이런 순서대로 진행이 되면서 플레이 되면서 화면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요. 각각의 영상 클립들을 손을 터치하셔서 조금씩 줄이면 줄어들고요. 늘리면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편집을 하고 편집이 잘 되었는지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돌려보시면 이런 형태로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들이 잘 연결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시고요.
특별히 이상이 없이 잘 설치가 되었다라고 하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예, 완성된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께 캡처하지 않고 조금 더 줄여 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일단 클립들이 완성이 되면 배경음악을 넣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배경음악을 클릭을 하시면 이 안에 들어있는 여러 음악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것도 있고요, 불가능한 것들도 있는데 가능한 것들만 찾으셔 가지고 선택을 하셔서 넘어오시면 이렇게 배경음악에 음악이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플레이를 해보면 영상과 음향이 함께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영상하고 음향하고 배경음악하고 잘 매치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확인이 다 끝나셨으면 다음 단계에 넘어갈 수 있는데요. 배경음악이 처음 시작할 땐 조금 작게 시작해서 점점 커지게, 또 점점 끝나는 부분에서는 점점 작게 하는 부분들 원하는 위치에 가져다 두시고 점점 작게 점점 크게 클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처음 시작 부분에서는 작게 시작을 해서 영상 원하는 부분에서부터 큰 뮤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끝나는 부분에서 점점 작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효과음 클릭을 하면 효과음들 들어가 있는 것들 중에서 상업적 이용 가능한 부분들 중에 들어보시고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넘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게 이 영상하고 잘 맞는지 확인하셔서 지금 관중 환호라고 하는 것을 넣었는데요. 제가 실제로 돌려보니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실제 완성본에서는 빼고 영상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배경음악, 그 다음에 효과음, 이미 들어있는 것들을 편집할 수 있고요. 편집이 다 끝나면 우측 하단에 있는 V 표시를 클릭하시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화면이 넘어왔고요. 그 다음에 목소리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휴대폰에서 목소리 클릭을 하시고 녹음을 누르시면 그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내용들이 요 안에 들어오게 되고요. 이것도 역시 플레이해서 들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션 스티커라고 해서요. 여기에 뭐 축포를 터뜨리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 몇 가지 장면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도 삽입을 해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이 나올 겁니다. 예, 기본적으로 지금 꽃가루가 뿌려지는 거 저는 선택을 했는데요. 원하는 크기 선택해서 조절할 수 있고요. 조절이 끝나면 역시 완료 버튼을 눌러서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다 끝나고 나시면 저장을 하신 다음에 추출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광고 제거하기에서 2,900원을 내시면 광고 없이 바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예, 굳이 구입하지 않더라도 그대로 두시면 광고 잠깐 보시고 나면 이렇게 비디오를 만들게 됩니다. 예, 비디오가 만들어지고 있지요. 예, 모두 완성이 되면 비디오를 앨범에 저장하였습니다. 나오고요. 밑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 화면에서 플레이 되는 상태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확인이 끝나시면 예, 저장되어 있는 영상이 지금 플레이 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휴대폰에서 여러 번 해보시면 원하는 효과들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캡처하면서 휴대폰에서 동영상 편집하는 장면 보여드렸는데요. 실제 완성된 작품은 보기가 조금 안 좋은 부분들 제가 조금 더 편집을 해서 조금 다듬어 가지고 최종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왼쪽 상단에 있는 꺾기 표시를 클릭을 하시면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완성본 영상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복지 이야기. 네, 어떠신가요? 편집하는 과정에서부터 완성본까지 보여드렸는데요. 그냥 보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하나씩 해보시면 점차 편집하는 기술도 늘어날 거고요. 더 아름다운 영상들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사회복지사가 이런 것도 하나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요. 여러분들 취미삼아 재미삼아 해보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셨을 때 다른 사회복지사보다 훨씬 더 세련된 전문적인 그런 사회복지사로 거듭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교수의 복지 이야기 첫 번째 동영상 편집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실제로 연습하면서 기량을 높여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